얘들아, 너 이렇게 정리를 하나도 안 하고 놀면 어떡해.
이렇게 노는 게 더 재밌어요. 맞아, 맞아.
정리를 안 하면 분명히 불편해지는 상황이 올 텐데.
하나도 안 불편해요.
과연 그럴까? 친구들, 우리 이제 미술 활동을 할 거예요. 그런데 정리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미술 활동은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준비물은 풀, 가위, 사인펜, 색종이랑 모양 스탬프예요. 미술 활동 시작해볼까요?
네. 선생님, 이 사인펜 안 나와요. 이거 꼭 쓰고 싶은데. 이 사인펜도 안 나와요.
진짜 안 나와요.
선생님, 이걸 풀 붙이려고 했는데 풀이 말랐고 뚜껑도 없어요.
친구들, 이제 점심시간이 다 돼서 아쉽지만 미술 활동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하던 것을 멈추고 화장실 가서 손 씻고 한줄기차로 서볼까요?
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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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에 휴지가 있으니까 넘어질 것 같아. 거품이 너무 많아서 너무 지저분해. 이 화장지에 쓰기 싫어.
자, 친구들 점심 맛있게 먹었지요?
네.
어, 이제 우리 독서 통장 쓸 거니까 어느 영역에 가서 책 한 권씩 골라오세요.
네.
책 고른 친구들은 자리에 와서 책을 펴고 책 읽어요.
니네는 왜 이거 있나? 선생님, 근데 여기 색이 찢어져서 글씨가 안 보여요. 선생님, 여기에 책 부분이 찢어져서 이게 별로예요. 선생님, 이 책도 찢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내용이 안 보여요.
얘들아, 너희 오늘 스스로 불편함을 많이 느낀 것 같은데 우리가 불편함을 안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잘 정리해야 해요.
그래, 맞아. 잘 정리해야 돼. 근데 왜 잘 정리해야 될까?
같이 쓰는 교실이니까요.
맞아. 이 교실의 주인은 바로 우리야.
첫 번째, 미술 영역에서 풀을 사용할 때 풀은 사용할 만큼 돌려 쓰고 풀뚜껑은 꼭 닫아야 해요. 그러지 않으면 풀이 말라서 사용할 수 없어요. 사인펜이나 매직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로 뚜껑은 꼭 닫아야 해요. 그렇지 않으면 내가 사용하고 싶은 색깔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두 번째, 화장실에서 손을 씻을 때 비누를 한 번만 눌러서 사용해요. 세면대에 비누 거품이 남아있다면 물로 씻어서 깨끗하게 해야 해요. 휴지는 한 장만 사용하고 사용한 휴지는 휴지통에 쏙 넣어야 해요. 세 번째, 책을 넘길 때 세게 넘기면 종이가 찢어지거나 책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. 친구들이 함께 보는 책이니까 소중히 다루어야 해요.
얘들아, 너희 오늘은 정리를 잘 하면서 놀고 있구나.
정리를 바로바로 하면 더 편하고 좋아요. 예전처럼 놀면 너무 불편해요. 빛나는 교실. 주인은 우리!